제대로 한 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골을 잘 못 넣어가지고요.
아, 골을?
골을 잘 넣는 방법. 그래.
오.
감아차고 감차 무회전 이런 거.
아.
예, 예.
오케이!
이 느낌, 이 감각이구나.
그쵸, 이강가.
야, 나 이런 슈팅 처음 차봐.
한 번
야, 야, 넌 진짜.
어? 뽕숭아학당이잖아. 아무거나 다 하는 거.
아니 되게 수염이 네모야.
지난번
아, 그럼요.
에스파 타고 가자.
네, 뭐.
홈트 콘텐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홈트?
요즘 이런 것도 괜찮아. 홈트.
홈트 유명해.
아, 요즘 또 운동하고 계시. 선생님, 스포츠를 제가 할게요.
너 웅이가 스포츠를 그리고 제작은 물론 직원들이 PD가 돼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골고루 뭐 분량을 주면 오늘 컨텐츠 PD들이 결정이 났다는 분들이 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대박이다.
와, 남자 중에 남자. 잠깐만, 이게 홈트야?
스포츠 접니다.
아, 우리 웅 PD 스포츠. 자, 과연 이 스포츠.
이천수 형님? 궁금하네요.
조원희 선수
아, 가야 돼. 1대1 한 번에?
축구.
1대1 한 번에.
채널은 알죠?
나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어릴 때부터 많이 봤고.
아, 너도 알아?
평소에 이제 SNS에서 많이 보던 영상이어가지고.
그런 거야?
너무 귀여우시다. 아, 가지고 내가 빛이 나 보였나 보다.
힘들다 못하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늘 영탁TV.
스승님을 만나러 갑니다.
아, 저기 계시는구나. 형님들 영상을 자주 봅니다.
아.
왜냐면 저도 항상 축구 관련 컨텐츠를 되게 많이 보기 때문에
아.
사실 그게 제일 멋있잖아요.
아, 그렇죠.
슈팅을 하면 항상 여기가 아프더라고요. 몸을 안 풀어서 그렇구나.
맞아.
몸을 안 풀었어.
7, 8, 9, 10.
몸을 자,
벌써 지친 것 같은데요? 어우, 긴장되네. 내가 슈팅을 이렇게 긴장하고 차는 건 처음이네.
아.
안 맞나 봐요, 거기가.
여기 맞춰.
거기 맞아야 돼요?
여기 맞춰.
그럼 땅을 찰 것 같아가지고 겁나는데.
아니, 뭐. 근데 한번 생각한 것보다 한 발 더 안쪽으로.
오! 오!
와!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잘 밀어놓고.
나 이런 슈팅 처음 차봐.
못 막는 슈팅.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나 너무 근데 너무 찐으로 하나? 재미를 뽑아야 되는데 제가 너무 진지하게만 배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사전에 게임에서 1등을 해가지고 최고의 사랑.
네.
맞아요? 맞아? 불량 요정이 라는 스페셜 찬스권을 획득을 했습니다.
주게 됩니다.
나처럼 이렇게 딱 쉬고 있다가 마지막 문제.
1등은 3분 분량 확보.
이제 불량 요정이 와서 재미를 채워주는 걸로.
오케이.
네, 불량 요정 지금
요정!
안녕하세요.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큰일 났다.
에이, 하나 됐어.
게임의 긴장감을 위해서 하나 뭐 가볍게 차드릴게요.
아니, 어디로 먹어? 어디로 먹어? 아니, 어디로 먹어?
요정으로 왔는데 왜 재밌게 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진지하게 해.
마지막.
띡!
막어.
지금부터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야. 이렇게 교묘하게 숨겨놨고. 장사. 숲속을 사사티. 숲속을 사사티. 이거 아무도 못 찾은 거예요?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미칠 것 같아. 땀나? 1층이나 뭔가. 들어왔지. <laughs> 너 나랑 나도 하나 줘. 왜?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있어야 뜯을 수 있어. 네 거 봤어?
어? 내 거 어딨어?
뭐가 필요하세요? 뭐가 필요해? 나 어디 있는지 알죠, 형님?
알지?
네.
도망가면 나 못 잡아.
함을 주면 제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아, 먼저 줘.
함을 주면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장사슴이 버립니다.
갑니다. 가.
그냥 빨리 딜 할 걸. 아, 이거 방송 편집으로. 웅이TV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함께 건행! 예별. 웃으면 복이 와요. 빨리 해.
만 관부 맞아?
아니, 없잖아. 대결 들어갑니다.
저 먼저 할게요.
관영만.